다음 여기 길이가 2고 여기 길이가 1 돼 있는데 뭐라 돼 있냐면 ABC 관계식 구해달래. 그래서 얘는 모든 변이 다 체크가 돼 있기 때문에 풀이가 몇 가지다? 두 가지다. 그래서 뭐다? 첫 번째는 여기를 세타 잡고 여기를 파이 빼기 세타 잡아가지고 뭐 코사인 법칙 변형식 이용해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나오니까 두 개 더해서 0이다. 첫 번째 풀이법. 두 번째는 뭐라고? 여기를 알파라고 둔 다음에 작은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한번 쓰고 그 다음 뭐다? 큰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쓰고 해도 된다 했어요. 아마 정석은 빨간색으로 풀었을 것 같은데 저는 일부러 다른 풀이로 갈게요. 파란색으로 갈게요. 알겠지? 둘 다 된다는 거 보여주려고. 그러면 뭐야? 왼쪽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코라고만 적을게. 코사인 세타는 2 곱하기 2 곱하기 b 2의 제곱 b의 제곱 빼기 a 제곱. 그래서 이게 왼쪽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변형식 쓴 겁니다. 자, 오른쪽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죠, 가게. 그러면 얘는 뭐야? 2 곱하기 1 곱하기 b 1의 제곱 b의 제곱 빼기 c제곱이 됩니다. 그런데 각변 안에서 얘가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고. 얘는 코사인이고 얘는 마코니까 두 개 더하면 0 되겠죠. 그래서 뭐다? 4b분의 4 더하기 b제곱 빼기 a제곱 더하기 2b분의 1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두 개 더했더니 뭐가 됐다고? 0이 나왔다고. 양변에 4b를 곱해주면요. 어떻게 되죠? 얘는 4 b제곱 빼기 a제곱. 4b 곱하면 2를 분자에 곱해야지. 2 2b제곱 빼기 2c제곱은 0 나옵니다. 맞아? 오른쪽으로 다 넘길게. 그러면 a제곱 3b제곱인데 넘기니까 빼기 3b제곱, 그 다음 넘기면 플러스 2c제곱, 그 다음 6이 넘어가니까 빼기 6은 0 나와서 답이 얘가 나오게 되면 되겠지. 근데 빨간색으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지?
스튜어트로 풀어도 돼요.
뭐라고?
스튜어트로.
스튜어트 쓰시어도 상관은 없지만 쓰지 마세요. 스튜어트 맞들리다가 서술형에 못 쓰잖아.
아.
맞들리지 마세요. 일단 그냥 저거만 넣을게. 스튜어트 가능이라고만 적어놔줄게. 스튜어트 써도 한 줄 만에 나오죠. 그러면 답이 나오잖아 그냥 바로. 근데 아마 테스트 문제 칠 때는 스튜어트 못 쓸 거예요. 이유는 알죠? 단 스튜어트 정리 이용하지 말 것이라고 적어놓을 거니까. 알겠죠? 그러면 제가 2번 문제는 스튜어트를 써드릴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얘들아, 이번에 글을 읽고 너희가 그림을 직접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이제 그림을 결과를 외우는 게 아니라 문제에 뭐라 돼 있냐면 일직선 위에 해수면 위에 세 지점 있어. 그러니까 뭐 어떤 이렇게 해수면이 있어. 이렇게. 여기 위에 지금 뭐다? P라는 점도 있고 여기 위에 Q라는 점도 있고 여기에 지금 뭐다? R이라는 점이 있다고. 그런데 지금 뭐다? 해수면 위에 PQR 있고 산 꼭대기 T가 있대. 그러면 뭐야? 해수면의 수직으로 공간이에요. 3D. 그래서 이 산 꼭대기에 뭐가 있다고? T라는 점이 있대. 그래서 지금 뭐냐면 요렇게 지금 뭐다? 연결했더니 요 각의 크기가 지금 60도라고 되어 있고 입체예요, 입체. 그 다음 뭐다? 요렇게 연결했더니 여기가 지금 몇 도라 되어 있냐면 45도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야? 이렇게 지금 입체 연결했더니 여기가 지금 몇 도? 30도라고 되어 있다고. 그러니까 이 그림을 너네가 이제 그릴 수 있어야 된다고. 됐습니까? 이때 PQ 길이가 2래. 여기 길이가 2. 그 다음에 QR 길이가 1이래. 이때 해수면의 높이, 요 지금 흰 색깔 높이, 흰 색깔을 H라고 잡을게요. 됐니? 됐니 안 됐니? 된 거 맞아? 자, 시작할게 바로. 자, 노란색 직각삼각형 관찰해보니까 여기가 60도고 직각이 30도라고. 그래서 뭐야? 1대 루트 3대 2가 돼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뭐라고? 1대 루트 3이라고. 루트 3 나눠주면 되니까 요 노란색의 길이는 루트 3분의 h가 돼요. 됐습니까? 그 다음 여기 45도니까 뭐야? 1대 1대 루트 2라고. 그러면 h 대 h가 되지. 1대 1이지. 그래서 요 주황색의 길이는 h가 돼. 1대 1대 루트 2. 자, 초록색은 뭐야? 1대 루트 3대 2가 돼요. 그래서 얘는 루트 3h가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뭐 할까? PQRT. 자, 여기를 H라고 할게. 대문자 H. 수선의 발이라서. 그러면 얘를 바닥 평면만 관찰을 한다면 그림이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자, 여기가 H고 여기가 P고 여기가 지금 R이고 여기 지금 Q가 있다고. 그래서 요렇게 지금 그림이 그려진다고. 그래서 봤더니 뭐라고? PH. PH가 루트 3분의 H. 그 다음에 HQ. H. 얘는 루트 3 H. 그 다음 여기 길이는 2, 여기 길이는 1. 그러는 거 맞습니까? 그 얘는 근데 수투 한번 써줄게 알겠지? 얘는 수투 쓰면 어떻게 돼요? 1 곱하기 이거 제곱. 지금 스튜 쓰고 있다. square root. 2 곱하기 이거 제곱.
그 다음 뭐예요? 이거 더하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제곱에다가 이거 두 개 곱하기 한 거가 나오게 됩니다. 맞아? 됐니? 그러면 지금 뭐야? 힘드네?
3분의 10 H제곱.
자, 3h 제곱 넘어가면 3h 제곱이 되죠? 3, 3, 3분의 9니까 3분의 10h 제곱이 되네? 그게 6 나오네?
네, 6.
그러면 h 제곱이 이거 2 나눠버리면 5분의 9.
1.8. 9.
따라서 h는 루트 5분의 3 되니까 유리화해주면 5분의 뭐 3루트 5다.
5분의 3.
원래 의도는 뭔지 알죠?
저기.
또 여기서 코사인 법칙 아니면 여기서 코사인 법칙. 근데 아마 또 정수책은 이상하게 풀었을 거예요.
정석책은 1번 B번.
정수책은 1번 결과를 쓰자고 하겠지. 근데 그딴 거는 필요 없어요. 알겠지? 자, 기본 문제 12-8은 공통수학 2 문제죠. 평면좌표 문제 또는 도형 이동 문제입니다. 이거 못 푼다. 말이 안 됩니다. 알겠지? 자, 여기에 P라는 점이 있어요. 여기를 O라고 할게. 알겠지? 그래서 OP 길이가 50이래. 50. 그래가지고 지금 뭐냐면 여기 각의 크기가 42도래.
네.
42도. 됐니? 그래서 뭐 하냐면 여기서 이거 한번 튕겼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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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삼각형 만들겠대. 됐니?
네.
그래서 여기 삼각형을 지금 뭐다? 여기 AB라고 하지. 그래서 삼각형 PAB 둘레의 최소값을
아하.
구하는 거다. 근데 단 사인 6도는 마지막에 0.1로 계산을 해주래. 이거는 근데 너희가 이미 알고 있어야 돼. 얘들아 모르면 계수를 할 자격이 없다, 그치? 그냥 기계죠. 항상 답이 뭐라고 했니?
OP.
가만히 있는 선에서 대칭, 가만히 있는 선에서 선대칭, 요거 두 개 이은 게 늘 답이라고. 이거는 공통수학 2에서 아마 배워서 알 거예요. 답이 뭐다? 이 삼각형 둘레 최소값이 뭐라고? 요 선분의 길이라고. 됐니? 그래서 여기를 P1, 여기를 P2 라고 해서 지금 뭐다? 삼각형 PAB의 둘레의 최소값은 선분 P1, P2입니다. 알겠지? 왜 그런지 모르는 사람들 좀 이따가 해드릴게 한 번 더. 알겠죠? 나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뭐다? 얘를 연결해주고 얘를 연결을 해줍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잘 봐봐. OP를 연결하는 순간 여기 봐봐 얘들아. 수직 2등분 됐지. 2등분 삼각형이라고. 그러면 내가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가 동그라미가 된다고.
예.
맞니? 자, 여기도 뭐야? 수직 2등분 됐잖아. 그럼 무슨 삼각형이라고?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이등변.
여기가 x면 여기가 뭐가 돼? X가 됐다고. 그럼 현재 동그라미 더하기 x가 몇 도야?
42도.
42도예요. 근데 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몇 도가 돼요?
84도.
84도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봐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거 길이, 이거 길이, 이거 길이가 같아요.
네.
근데 얘네들의 길이가 몇이라고? 50이라고. 50. 그러면 삼각형 O, P1, P2를 그리면 여기 길이 50, 여기 길이 50, 여기 길이 몇 도?
84도.
84도. 뭐가 보여요? 두 변과 낀각이 보입니다. 맞아? 그러니까 뭐 쓰는 거야? 코사인 법칙 쓰는 거겠죠. 여기서 코를 써주면 뭐다? P1, P2의 제곱은 자, 50의 제곱, 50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50 곱하기 50인가 50의 제곱 코사인 84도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50의 제곱이 묶어지거든요. 그래서 50의 제곱을 묶어낼게 미리. 묶으면 여기는 2가 남고요. 여기도 2가 남나요? 맞니 안 맞니? 그 다음에 코사인 몇 도? 84도가 남습니다. 됐니? 근데 우리는 알잖아. 뭐야? 6도랑 84도랑 더하면 90도. 더하면 90도면 사인과 코사인은 값이 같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코사인 84도가 뭐랑 같아요? 사인 6도랑 같습니다. 이까지 이해됐을까요? 그러면 뭐야? 2 빼기 0.2 몇이니? 1.8 되겠네. 그래서 얘가 50의 제곱에다가 1.8. 1.8이 분수로 바꾸면 뭐죠?
5분의
5분의 9인가요? 일단 이렇게. 그래서 따라서 우리는 P1, P2를 구하는 겁니다. 지금 얘들아. P1, P2 제곱이 아니에요. 다시 루트를 씌워주면 루트 씌우면 50 되고요. 루트 씌우면 루트 5분의 3 됩니다. 루트 5가 약분돼요. 맞아? 그러면 10루트 5에다가 3 곱하기. 니까 답은 뭐가 돼?
30루트 5.
30루트 5가 나오게 돼요. 공통수학 2 내용이야겠지? 그래서 너네가 이거를 공통수학 1, 2에서 뭐가 나오니 얘들아? 항상 이게 나오지 않니? 요렇게 있어요?
혹시 내가 저번에 그 말 했는데 아직도 평면좌표 1강 안 본 사람? 아, 본 사람 손 들어봐. 아직도 안 봤니? 그래, 너희 어머니들 내가 다 악담할 악담하겠지. 애가 공부하는 척한다. 왜냐면 이것도 지금 어디에 있냐면 1강에 있어요. 알겠니? 1강에 모든 게 다 있다, 알겠지? 근데 1강만 하면 안 돼. 3강까지 다 알아야 돼. 그래서 뭐냐면 요 선분의 길이가, 아니, 선분의 각이 이루는 각이 이렇게 세 가지 종류밖에 안 나와요.
몇 강까지 있어?
대수 전까지는. 여기가 30도짜리랑
45도.
여기가 45도짜리랑 여기 60도짜리랑 해서 세 개밖에 안 나와요.
60도.
그래서 여기가 지금 P가 있는 거야. P. P. 됐니? 그래서 이 삼각형 둘레 최소값은 루트 1 OP가 돼요. 루트 1 OP. 얘는 루트 2 OP가 돼요. 둘레 최소값이. 얘는 루트 3 OP가 돼요. 증명은 지금 했던 거 그대로 베껴서 하면 돼요. 베끼면 얘는 요 삼각형이 OP1, P2가 정삼각형이 나옵니다. 됐니? 얘는 OP1, P2가 뭐가 되냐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요. 너희가 해봐. 그림 그려봐 알겠지? 얘는 뭐가 나오냐면 그 둔각의 크기가 120도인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요. 그러면 120도니까 뭐 하면 돼? 이쪽에 연장선 긋고 수선을 빼내면 여기 60도 되겠지. 그래서 이거 피타고라스 하면 이게 나옵니다. 그치? 코사인 법칙 안 써도 돼요. 그치? 됐어요? 그러면 이제 쌤 왜 저기가 최소값이에요? 그것만 설명할게요. 그치? 자, 얘는 결과 보고 거꾸로 추측하기입니다. 그래서 뭐야? 요 점을 잡아주고 A prime, 이 점을 B prime이라 잡으면 뭐야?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뭐야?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왜? 밑변이 수직 이등분 했으니까. 그래서 뭐다? 이거 길이랑 이거 길이랑 똑같다고. 그러면 둘레는 뭔데? 이거 A라 하자 됐냐? A, B. 됐죠? 자, 둘레는 뭐죠 얘들아? PA, PB, AB가 둘레 맞아요?
네.
맞니? 그러면 PA랑 뭐랑 같아? P1A랑 같다고. 그래서 얘가 뭐랑 같다고? P1A랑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뭐야? 요거 길이랑 이거 길이랑 같아요. 왜? 밑변 수직 이등분 했으니까. 그러면 뭐다? PB 길이랑 뭐랑 같아요? P2B랑 똑같다고. AB는 그대로 AB랑 두면 돼요. 그럼 둘레가 지금 이렇게 지금 바뀌었다고. 됐니? 그러면 이게 뭐야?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라고. 선분일 때가 최소값이잖아. 그래서 뭐다? 선분 P1, P2일 때가 최소값이다. 그래서 증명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 서술형에서는. 됐니? 근데 이거 서술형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거 적을 줄 알아야 돼. 이거 적을 줄 모르고 답만 적으면 0점 처리 안 된다, 그치? 그래서 고1에는 거의 100% 얘만 나와요. 대수에서는 거의 얘만 나와요. 대수에서. 지금 문제를 읽어보면 뭐라 돼 있냐면 직사각형 모양의 어느 극장의 평면도고 여기가 이제 막 무대인가 봐요. 여기가 좌석인가 봐요. 이래가지고 지금 뭐라 돼 있냐면 양끝 AB, 그러니까 여기가 AB인데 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객석 안에 임의의 한 점 X를 대해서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지. 그러니까 뭐다? 여기 어딘가에 지점이 있어. 그래서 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지. 지금 세타. 됐니? 세타라고 하는데 이 세타의 범위가 지금 이렇게 해달래. 15도 이상 지금 뭐다? 30도 이하가 되게 하는 지금 뭐다? 영역의 넓이를 구해달래. 얘들아 지금 고정되어 있는 건 뭐야? 선분. 근데 각은 뭐다? 15도짜리를 다 구해줘. 그럼 뭐야? 원주각이겠지. 근데 여기서는 접근하는 게 이래야 돼. 원주각이 접근이 맞는데 그러면 문제 풀 때 좀 어렵거든? 뭐로 하냐면 원주각이 세타면 중심각은 2세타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왜 그랬냐면 그래야지 두 배 했을 때 30도, 두 배 했을 때 60도인 특수각이 만들어진다고. 됐나요? 그래서 뭐냐면 얘가 지금 뭐다? 15도짜리로 해가지고 원을 이렇게 그려. 좀 그림 이상하다. 얘가 지금 뭐라고? 세타가 15도짜리. 됐니? 됐어요? 옆에다 세로 그릴 거야. 그 다음 세타가 30도까지 움직인 다음에 30도는 더 안쪽일 거 아니야. 이렇게 어떤 또 새로 원이 있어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지금 뭐다? 세타가 30도짜리, 30도짜리. 요게 지금 15도짜리고. 됐니? 근데 세타가 15부터 30까지 전부라며. 그럼 뭐라고? 이 점이, 끝점이 차라락 이렇게 다 있다고, 얘 사이사이에. 그러니까 뭐다? 이 부분의 넓이를 지금 구해달라는 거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 선생님 원 두 개 빼면 되지 않나요? 아니야. 여기가 잘려있어, 선분으로. 원이 아니야. 그래서 원 두 개 빼면 큰일 나. 알겠니?
헐.
그래서 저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림 그려줄게. 그래서 뭐다? 여기가 6이야, 6.
확대 그림이요.
그래서 아주 큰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다? 적당히 작은 원이 있다고. 얘네들을 공통현으로 가는 건데 이제 외접 그림이 아니라 뭐 이거 뭐라 해야 되나? 하여튼 좀 이상한 그림. 지금 요렇게 지금 거야. 그래서 아까 뭐로 접근해라고 얘들아? 중심각으로 접근을 해달라고. 좀 그림 좀 이상한데? 이거 파란색 좀 작게 그릴게. 파란색을 좀 찌그리게 그릴게 그냥. 이 원이라고 칠게. 알겠지? 그래서 빨간색 원의 중심을 여기라고 친다면 됐니? 그러면 여기가 지금 몇 도라고?
30.
15도의 두 배인 60도가 되는 거라고. 아, 30도가 되는 거라고.
원 중심이 파란 원 위에 있어야 되지 않나요?
중심각. 그건 이제 그려보고 이제 판단해야지. 그려보고. 됐니? 그래서 이제 그려봤더니 무슨 일이 생기는데, 파란색 원은 원주각이 30도라고. 그러면 이 점은 파란색 원이 지나가야 되겠지. 원주각이 30도라 했으니까. 이거 다 하고 해야 돼. 그러면 다시 파란색 원의 그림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되고 빨간색 원의 중심이 여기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맞아? 그래서 이제 봤더니 빨간색 원의 중심각의 크기가 여기 이 그림에서 지금 몇 도다? 30도가 됐다고. 자, 마찬가지로 파란색 원의 중심을 여기 잡을게요. 어딘지 나도 모르겠어. 여기 선분의 2 있겠지. 그러면 30도의 두 배니까 여기 몇 도가 돼요? 60도가 된다고. 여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뭔지 나는데 저 색깔 영역 구하는 거야. 색깔 영역. 됐니 안 됐니? 됐어요? 어. 그러면 내 목표는 지금 뭐냐면 저 색깔 영역이니까 파란색 원의 뭐냐. 이제 이 부분에 구하는 거잖아. 구하는 거 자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넓이를 구해줘야 되겠지, 맞아? 거기서 이거 넓이를 빼줘야 된다, 이거지? 이까지 이해됐니? 그러면 저 전체 이 큰 거 넓이를 어떻게 구할래? 봐봐. 너네 이런 게임 본 적 있지 않니?
팩맨이라고 하나?
네.
이 팩맨 입 벌리는 모양을 생각해봐.
오.
그러면 이쪽이 뭐야? 부채꼴이야. 됐니? 부채꼴에다가 뭐만 더하면 돼? 삼각형만 더하면 돼. 그러면 전체 큰 거가 된다고. 똑같은 방법으로 뭐야? 작은 팩맨의 부채꼴과 이 삼각형을 빼주면 된다고. 이해된 거 맞을 거야? 그럼 그렇게 접근할 게 있지? 자, 큰 거로 볼게요. 그러면 큰 거. 뭐라 해야 되냐? 빨간색으로 할게. 내 그림 실력 별로 안 좋으니까 대충 대충 보자. 자, 저기 30도니까 여기 몇 도예요?
240도요.
240도가 됐어요, 알겠지?
에?
240 맞잖아.
240이 아니라 330.
아, 360도에 330도잖아. 바보. 더하기 빼기도 못한다. 330도예요? 됐나요?
네.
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이제 반지름의 길이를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반지름이잖아. 파란색 원에.
네.
꼭지각이 60도잖아. 그럼 정삼각형 맞아요?
네.
여기가 뭐가 돼? 6되고 6되는 거 맞나요?
6.
맞니 안 맞니?
네.
맞다고 해줄래?
맞아요.
그 다음에 뭐야? 아, 그냥 피타고라스 하고 싶은데. 코사인 법칙으로 할까? 아니면 중학교 걸로 할까?
중학교 걸로 해요.
중학교 풀기 조금 더 길 것 같아서 그냥 이거 하면 되거든 얘들아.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되거든. 근데 요거는 파란색 원의 반지름이라서 6이거든 6. 그럼 내가 이것만 구해내면 돼. 이게 뭐지? 정사각형 높이지.
네.
그럼 내가 이거 길이가 구해지겠지. 그럼 피타고라스 왜 어차피 이거 수직 현이니까 수직 이등분 될 거 아니야.
네.
여기가 지금 3 된다고 3.
30도고요.
됐니?
3도.
이까지 이해된 거 맞아?
네.
그러면 이제 뭐 할 수 있어? 이거 길이가 구해질 거 아니야. 맞니 안 맞니?
네.
너무 희망사항인가?
구해져요. 구해지긴 한데.
코사인 법칙이 낫겠지? 나 코사인 법칙 할래 그냥. 그래서 여기 길이 모르니까 이거 R 잡을게 R. 됐지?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쓸게 하겠지? 코. 됐죠? 그러면 코사인 법칙 쓰면 뭐가 되지 얘들아? 6의 제곱은 36은 r제곱 r제곱 빼기 2r제곱 코사인 30도 요래 됩니다. 맞아요? 그러면 얘가 지금 뭐죠? 2r제곱에다가 코사인 30도가 몇이죠? 2분의 루트 3인가요?
네.
빼기 루트 3 r제곱이 나와요?
네.
그러면 2 빼기 루트 3의 r제곱이 36이라서 r제곱이라고 하는 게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36 분모에 유리화하면 36에다가 2 플러스 루트 3 숫자 좀 더럽긴 합니다.
R제곱. 36. 36 2 플러스 3.
알겠지? 이까지 됐어요? 그러면 요 팩맨 넓이는 파이 r 제곱에다가 360도 330도 하면 돼요, 알겠지? 그러면 일단은 그냥 이거 안 넣을 거야. 마지막에 넣을 거라서. 그래서 얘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에다가 360도분의 330도, 36분의 33, 3을 약분하면 12분의 11 이렇게 나오게 될 거라고. 됐니? 근데 여기에다가 나는 뭘 더해야 돼? 그냥 빼면 되나? 그냥 하자. 이 삼각형을 지금 더할 거라고. 됐습니까? 자, 여기 몇 도라고?
60도.
60도. 이거 뭐라고? 6, 6, 6이라고.
6, 6.
그럼 저 삼각형의 넓이는 정삼각형 넓이 공식 쓰면 되니까 4분의 루트 3.
4분의 3, 6 제곱.
네?
30도 아니에요.
뭐라고?
60도가 30도. 그러게 30도네.
맞네. 30도인데. 내가 파란색 거여서 그렇구나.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망했어.
R이에요, R. R이에요, R.
<laughs> 어떻게든 알로 만들어버리기 성공.
그래서 지금 여기 30도, 여기 R이에요, R. 됐나요? 그러면 얘는 뭐가 돼? 2분의 1 AB 사인 30도. 그러면 4분의
4분의 R 제곱.
R제곱이 나와서 큰 색칠한 거가 요거랑 요거 더한 거가 된다고. 됐습니까? 혹시 저기 문제 있어야 될까요? 저 문제는 의미 없잖아요, 이제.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작은 것도 똑같이 구해주면 돼요. 그래서 일단 큰 거 먼저 적어놓을게요. 큰 거. 큰 거가 12분의 11 파이 r 제곱에서 더하기 그 다음에 4분의 r 제곱. 이게 큰 거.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작은 것도 구해줄 겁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작은 거는 좀 쉽잖아. 반지름이 6인 거 알잖아, 맞아? 그래서 뭐가 되니? 파이 r 제곱 36파이 에 여기는 몇 도예요? 270도인가? 아니다. 360도, 60도, 300도죠? 그래서 360도분의 300도를 해주고 그 다음에 뭐 더하면 된다고? 정삼각형 더해주면 된다고. 그러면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 요렇게 지금 작은 게 된다고요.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공 하나 떼주고 36 통째로 약분을 해주면 다 사라지게 되니까 30파이가 나오고, 그 다음 여기도 2, 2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9루트 3이 작은 거가 나와요. 됐나요? 그러면 답은 계산 좀 해야 돼요. 좀 귀찮네. 너무 귀찮은데?
이거 좀 도와줄래? R제곱이 36에다가 2 플러스 루트 3이죠.
36, 33 파이,
그러면 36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33 파이
33파이에
2a 플러스 3.
2 더하기 루트 3
네.
빼기 30파이가 있고, 맞죠?
네.
자, R제곱 나누기 4, 9, 2 더하기 루트 3이 있고 빼기 9루트 3 요래 되나요?
9에다가 빼기 9루트 3. 네.
자, 66파이에서 30파이 빼면요,
36
36파이가 있고 요거는 33 루트 3파이가 있고 9루트 3 사라지나요?
3 파이 플러스 18. 네.
그럼 아마 답은 묶어놨나요?
네.
뭐 3파이로 묶었니?
네.
그러면 12 더하기 11 루트 3 더하기 18. 답 이거 맞네?
네.
그래서 그냥 빨리빨리 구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근데 이게 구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얘들아. 그 문장 읽고 이 그림이라고 하는 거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 제일 애들이 많이 틀렸던 풀이가 원 두 개 빼서. 그러니까 이쪽 작은 활꼬리 넓이가 분명히 다를 건데 반지름 다른데 어떻게 활꼬리 넓이가 같을 수가 있겠어. 애들이 활꼬리 같을 거라 착각한 거야.